에베소서 3장과 4장 안내를 맡은 소성필 전도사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섬기는 것이 우리 삶에서 따로 놀 때가 있습니다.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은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을 향하여 믿음과 행함의 유기적인 일치가 끼어지는 순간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온전한 인간으로 살아갈 수 없게 됨을 알리고 있습니다. 3장에서 사도 바울은 장황하게 자신의 부르심에 대하여 말을 전한 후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드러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는 것입니다. 나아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가고 충만한 삶으로 나아가기를, 그리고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능히 일하실 하나님의 일하심에 우리가 참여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4장에서는 죄로 난파된 세상에서 깨어진 모든 것을 두루 봉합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에베소 교인 모두가 같은 길, 같은 방향으로 나아감으로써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하나가 되도록 부름받았다는 것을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4절로 6절 말씀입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또한 바울은 하나 되게 하는 일에, 그 시급한 일에 협력해야 한다는 사실을 밝힙니다. 하나님께서는 코로나 시기에 우리가 팔짱 끼고 가만히 앉아 있기를 바라지 않으십니다. 내적으로는 우리 안에 유혹의 욕심을 따라가는 옛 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리시길 바랍니다. 엉뚱한 길에서 헤매지 마시고 도리어 외적으로는 겸손과 절제로 하나 되게 하는 일을 행하여 서로를 위한 사랑의 행위에 자신을 쏟아붓고 서로의 다름을 깊이 이해하며 서로 간의 벽이 있다면 서둘러 허물게 되는 시간이 되시기를 에베소서 3장과 4장을 읽고 묵상하며 화해의 에너지를 얻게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